안녕하세요. 전 바로 게스 패밀리 비디오입니다. 정말 반가워요. 오늘은 달팽이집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래된 톱밥을 버립니다. 새 톱밥으로 채워줄 거예요. 이제 씻어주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나오려고 합니다. 아직 다 안 될 거예요. 조금만 더 씻을게요. 여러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완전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이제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싹. 달팽이는 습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남은 물기를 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흙을 채우겠습니다. 코코피드를 채울게요. 여러분, 코코피드는 코코넛 껍질로 만든 흙입니다. 이제 이게 이거를 흔들면서 평평하게 쌓아줍니다. 조금만 더 넣을게요. 자, 이제 됐습니다. 한 번 더 흔들어줍니다. 계속 나오려고 해요. 자, 이제 깨끗하게 씻어둔 돌이랑 이 돌이랑 물그릇, 물그릇에 물을 담아볼게요. 물그릇에 물을 담고 이제 먹이를 세팅하겠습니다. 여기 잘게 자른 대추 방울토마토랑 여기 상추, 달팽이의 패각을 튼튼하게 해주는 탄산칼슘이랑 달팽이 사료를 넣어서 달팽이의 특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상추를 잘게 잘게 조금씩 찢어줍니다. 우리 달순이를 줄기를 좋아해서 줄기를 좀 많이 넣어주고 싶어요. 자, 이제 여기에는 탄산 칼슘이랑 사료를 넣어보겠습니다. 먼저 이게 탄산칼슘입니다. 흰 가루예요. 핀셋으로 달팽이 밥을 섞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굳은 클레이 모양이 되었어요. 클레이. 약간 좀 지동초 녹은 거 모양이 됐어요. 이제 이거를 조금 발라줍니다. 그리고 토마토가 떨어졌네. 이제 이걸 좀 씻어주고 이랑 아, 사료가 안 남았네요. 아, 다시 또 나온다. 다시 또 나오네요. 자꾸 나옵니다. 사료는 조금만 줘도 돼요.
자, 이제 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완성된 달팽이용 샐러드입니다. 잘 넣어주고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장수 달팽이 달순이를 넣어주겠습니다. 잠깐, 달순이를 넣기 전에 부족한 게 있어요. 바로 습도입니다. 여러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흙탕물이 되어버렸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생물이 살기에는 온도와 습도가 가장 중요해요. 자, 됐고 이제 진짜 달팽이를 넣어보겠습니다. 달순아, 먹어. 여러분, 완성됐습니다. 지금 달팽이가 먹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뚜껑을 마지막으로 뚜껑을 찢어주면은 완성!
이제 뚜껑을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팽이 사육 세팅 끝났습니다. 집 청소도 완료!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달팽이 키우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